미스터 공지혁과 고다림의 가짜 남편 선우의 말다툼, 키스는 괜히 해서 세 번째 화 마지막, 공지혁은 고다림을 구하기 위해 물속으로 뛰어들었다. 물 밖으로 나온 두 사람은 서로 너무 가까워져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하고 공지혁의 눈에는 화보다 걱정이 더 가득했다. 하지만 여전히 화가 난 공지혁은 고다림에게 말한다. 수영도 못하면서 왜 물에 뛰어든 건데? 대화 초반, 밤이 많이 늦어진 탓에 공지혁은 고다림을 집까지 데려다 주기로 한다. 하지만 가는 길에 선우가 고다림을 발견하고 뒤따라오기 시작한다. 선우는 상황을 오해하고 공지혁이 고다림을 따라다니는 수상한 남자라고 생각한다. 결국 선우는 공지혁을 밀치며 말한다. 당신 누구야? 왜 그녀를 따라오는 거야? 공지혁도 선우의 말투가 마음에 들지 않아 화가 난 채로 대답한다. 나는 고다림 씨 상사야. 당신은 누구지? 이 말을 듣고 선우는 잠시 당황한다. 망설이다가 급하게 대답한다. 나는 고다림 씨 남편이야. 선우는 고다림이 육 개월 동안 가짜 남편 역할을 부탁했던 일을 들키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거짓말을 한다. 선우가 자신을 남편이라고 말하는 순간 공지혁은 충격을 받는다. 그리고 선우를 바라보며 질투심까지 느끼기 시작한다. 이어 선우는 공지혁에게 말한다. 고맙습니다. 아내를 데려다 주셨으니 이제 가보시죠. 공지혁은 억울하지만 어쩔 수 없이 돌아선다. 공지혁의 눈에는 선우와 고다림이 진짜 부부처럼 보이기 때문에 두 사람 사이에 할 말이 없다고 느낀 것이다. 두 사람이 같이 있는 모습을 본 공지혁은 극도로 질투를 느낀다. 마음을 진정시키려고 해도 쉽지 않다. 결국 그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한다. 다음 날 장면은 회사로 전환된다. 티에프팀 멤버들의 업무에 대한 열정을 보며 공지혁은 다시 회사에 출근하기 시작한다. 하지만 도착하자마자 고다림을 보게 되자 그의 화는 다시 치솟는다. 공지혁은 고다림의 남편이라는 선우를 본 뒤로 고다림에게 배신당했다는 생각과 거짓말에 대한 감정이 계속 떠오르는 것이다. 고다림이 파일을 들고 공지혁의 사무실로 들어오자 공지혁은 차갑게 말한다. 남편 멀쩡하더라. 더 열받게 하네. 그리고 두 사람은 다시 한번 말다툼을 벌인다. 한편 공지혁의 누나 공지혜는 또 다른 계획을 세운다. 공지혜는 회장이 공지혁을 해고하도록 만들기 위해 티에프팀이 실수를 하게 만들고 싶어 한다. 공지혜는 지금까지 여러 방법으로 티에프팀을 없애려 했지만 매번 실패했다. 답답하고 화가 난 그녀는 아첨하는 비서이자 팀장에게 말한다. 이제 정말 끝내자. 이 팀을 없애고 싶으면 저 아줌마들을 제대로 앞에 세워야 해. 그리고 바로 이어서 공지혁의 누나는 티에프팀에게 새로운 업무를 지시한다. 이번엔 자사 제품의 라이브 광고를 진행하라는 것이었다. 공지혁의 누나는 라이브 커머스 방송 중 티에프팀이 실수를 하고 공지혁이 망신을 당한 뒤 결국 해고되기를 바라고 있다.
팀 멤버들은 고다림을 제외하고 모두 아이 둘을 둔 중년의 어머니들이다. 이런 일에 익숙하지만 아기 키운 경험이 전혀 없는 고다림은 결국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 실수를 한다. 방송 중 고다림은 아기 기저귀를 갈아주는 미션을 제대로 해내지 못한다. 이를 본 공지혁의 누나와 아부하듯 행동하는 팀장만은 속으로 기뻐하며 고다림을 비웃는다. 고다림이 방송에서 실수한 덕분에 공지혁의 누나와 팀장만은 티에프팀을 대놓고 혼낼 명분을 얻게 된다. 팀장만은 고다림에게 소리친다. 고다림 씨, 진짜 엄마 맞아요? 기저귀 갈 줄도 모르면서. 팀장만은 사무실 전체가 보는 앞에서 고다림을 철저히 망신준다. 그때 공지혁이 등장한다. 고다림이 모욕받는 모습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것이다. 공지혁은 화가 난 목소리로 팀장에게 말한다. 고다림 씨는 내 팀의 멤버입니다. 그녀를 꾸짖거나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사람은 나뿐입니다. 그리고 분노한 표정으로 경고한다. 앞으로 내 팀 사람들에게 이런 식으로 행동하지 마십시오. 공지혁의 이런 모습을 본 티에프팀 멤버들은 모두 놀라고 감동한다. 고다림 역시 눈물이 고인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